할렐루야. 네, 이렇게 하고 오늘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잘 듣게 하시고 잘 깨달아 믿으며 살기 원합니다. 믿으셔요? 저를 보세요. 예수님께서 3장 맨 마지막 부분에 뭐를 말씀하냐 하면 새로운 가족을 선포하셨어요. 그 가족은 누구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으며 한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불러요. 형이라고 형제라고 하는 사람들은 피를 나눈 사람을 말하잖아요. 우리도 한 가족이 됐으면 예수님의 피를 나눠야 돼요.
아멘.
예수님의 피를 나눈다는 얘기는 뭐냐면 믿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그 피를 나를 위해 흘려주셨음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새로운 가족으로 만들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를 나의 아버지라고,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된 것입니다.
아멘.
그 하나님 앞에 한 가족을 이룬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될 것을 예수님은 거기에 모이는 사람들에게 얘기해 주었어요.
아멘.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4장 1절부터 20절까지 이 마음밭에 대해서 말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지면 하나님 말씀이 뿌려지는 대로 거두면 좋은데 세 가지 밭은 거둘 수가 없는 밭이다. 그러면 밭은 어디냐? 우리는 마음이 밭이다.
아멘.
그래서 마음의 밭을 잘 가꾸지 않으면, 일궈놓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밭을 뿌려줘도 열매를 거둘 수 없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옥토로 만들어야 돼요. 아주 부드러운 맛, 잘 가꾸어진 밭으로 만들어서 그것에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웃고 웃고 먹으면서 들은 대로 믿음으로 고백하며 내 잘 가꾸어진 마음밭에 뿌려보면 그 말씀은 30배, 60배, 100배를 거두며 살게 된다 그랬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좋은 밭 옥토는 어떤 밭이냐? 어떤 환난에도 넘어가지 않는 밭이에요.
아멘.
또 여러분, 인내하는 마음의 밭이에요.
아멘.
참고 견뎌내는 밭이고 잘 깨닫고 믿는 밭이고, 그래서 결국 뭐예요? 들은 대로 행하는 자가 돼서 말씀대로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시면서 오늘 21절에 보니까 또 그랬어요. 뭐라고요? 또 그랬어요. 계속된다는 말씀.
음.
그러니까 이 네 가지 밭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 다 오는 것을 알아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가족이 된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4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할 때에 뭐라고 말씀했냐면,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진 자는 들어라 그랬습니다. 다 같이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진 자는 들어라.
아멘.
그럼 여러분 어떤 귀는 들을 수 있고 어떤 귀는 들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예수님 앞에 말씀을 듣는 사람들 중에서도 말씀이 들려와서 믿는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열두 제자같이 마지막 성령 받을 때까지 견디고 믿다 보니까 성령이 오셔서 그들을 변화시킬 때까지 믿는 것처럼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예수님 말씀 듣고도 듣지 못해 그냥 떠난 사람도 무지무수로 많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교회는 아무나 오는 것 같지만 아무나 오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아무나 가는 것 같지만 아무나 가는 게 아니에요. 믿어야 구원을 받고 믿어야 여러분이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죠. 여러분들은 귀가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빨리 귀가 열려서 말씀이 들려와야 돼요.
아멘.
주의 종들이 오늘도 말씀을 뿌릴 때 말씀이 잘 들려와야 돼요.
아멘.
들려오지 않으니까 뭐하느냐? 지치고 힘들어. 피곤해. 엄청 피곤해. 그렇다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에요. 열심히 피곤하게 하면서 돈을 쌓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피곤하고 지쳐요. 그냥 교회 와서 얼마나 교회가 좋아요. 여름에는 시원한 냉장 같은 에어컨이 나오면서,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이 나오면서, 막 춥게 오다가 들어오기만 하면 눈이 다 감겨요. 근데 눈이 열리기 시작하면 이게 얼마나 무거운지 올리지 못하겠어요. 그래서 졸다가 마귀한테 지고 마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한 번도 없게 되기를 바라시는 분들만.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걸 설명해 주냐고 비유로 설명했다고 했어요. 이제 우리가 4장 1절부터 20절 사이에 비유로 말씀합니다. 그 비유로 말씀하는 이유가 뭐냐? 첫 번째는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진 사람은 더 많이 들어서 더 알게 되고 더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 들을 수 없는 귀를 가진 사람은 듣지 못하게 해서, 깨닫지를 못하게 해서 하나님께서 회개시키지 아니하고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듣지 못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도 그 얘기를 계속했어요. 33절과 34절에 보니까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얘기 나누고 제자들과 함께 들어와서는 그 비유에 대해서 해석해 주었다. 뭐 해주었다?
아멘. 해석해 주었다.
해석해 주었다. 그럼 해석해 주었다는 말이 뭐냐? 이거는 잘 설명해 주었다는 거예요. 뭐 했다고요?
아멘.
잘 설명해 주었다.
잘 설명해 주었다.
혼란스럽지 않게, 예? 혼란스럽지 않게 정리해 주었고, 내 머리에서 헷갈리게 막 얽매인 것을 주님이 잘 설명해 주어서 풀어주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잘 믿게 하신 겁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도 함께 하신 성령님께서 여기 모인 모든 우리 가족들에게 역사하소서. 말씀이 들려지길 바라고, 성령님을 통해서 깨달음을 받기를 바라고, 잘 정리하고 잘 해석받아서 여러분이 잘 풀어서 여러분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더 많이 알아보고 돌아가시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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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첫 번째 비유는 뭐였냐? 등불의 비유를 말씀했어요. 무슨 비유요?
등불.
등불의 비유. 등불도 모르는 분이 있으면 전 곤란하고요. 등불은 다 아시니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말은 뭐냐? 말은 여러분이 저의 연령쯤 되면 다 알아요. 곡물들을 팔 때 그걸 대워준다 해서 대박이라고 그러고요. 되라고 그러고요. 그보다 더 큰 거 많이 많이 주세요. 그러면 그때 자루에 담아줄 때 데워줘 하는 건 바로 뭐냐면 말입니다. 그 대박에다가 말은 약 한 5배 내지 10배 정도 큰 것이 있어요. 그래서 5배는 한 10리터짜리 말도 있고 또 10배는 20리터짜리 말도 있어요. 저는 쌀장사를 우리 엄마가 했기 때문에 제가 잘 알잖아요. 그래서 이 말이 그걸 말하는 거지, 저 제주도 가면 흔히 보는 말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대비는 말이 아니에요. 그런 말이 아니에요. 여기는 곡물을 담아두는 말, 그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평상은 여러분이 뭐예요? 평상 다 알잖아요. 평상 모르는 분 있어요? 아, 이렇게 생겨요. 평상. 그런데 여러분 말을 가지고 켜진 등불을 갖다가 말을 덮어가지고 여러분 등불을 가리면 이 등불은 어떻게 되겠어요? 꺼지는 거예요.
아니, 그 평상 위에 둔다는 얘기는 날이 어두워져서 등불을 켜지 대낮에 등불 켜는 사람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두워서 잘 안 보일 때 뭘 식구들이 모여서 얘기를 하거나 또는 음식을 먹을 때 등 앞에다가 가운데다가 등불을 켜놓고 다 주위를 밝혀서 보여지게 만드는 거죠. 이게 이제 뭐예요? 등불이라는 얘기예요. 그 등불을 켜서 어떻게 하냐? 말을 뒤집어 놓고 그 위에다가 올려놓거나 평상 한가운데다가 놓는 것을 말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예요.
아멘.
그럼 왜 말 위에다가 등불을 켜놓고 왜 평상 위에다가 등불을 켭니까?
편하게
그것은 주위를 뭐하는 거예요?
편하게.
밝히는 거죠.
아멘.
빛으로 밝혀주는 겁니다. 빛을 비추사 주위를 밝혀주는 거예요.
아멘.
이게 등불의 역할이에요. 우리가 바로 누구냐? 등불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누구예요? 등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등불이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말하는 건 말씀 아닙니다. 이 말씀의 등불이 내 마음한테 뿌려지면 등불과도 같이 빛을 발해요.
아멘. 아멘.
내 마음에서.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에 어두워진 부분, 두려움에 쌓여있는 부분을 밝게 들어요. 두려움을 쫓아내서 여러분의 마음속을 주님의 마음으로 잘 바꿔주게 해서 여러분 말씀이 들은 대로 잘 살게 하도록 내 마음에서부터 이 등불이 나에게 심어주고 나를 밝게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감추지 않고 비밀스러우지 않게 해서 여러분 믿음이 잘 성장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여러분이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귀가 있는 자는 들어야 된다. 그런 말씀.
아멘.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들어야 되느냐? 그랬더니 삼가하고 들어라. 삼가하고 들어라.
삼가라.
이 삼가라는 말이 뭐냐면, 삼가라는 말이 뭐냐면 주의 깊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뭐 한다고요? 아주 집중해 듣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집중하여 듣고 깊이 생각한다.
집중하여 듣고.
자, 말씀이 들려옵니다. 멍청이 앉아 하늘 바라보고 있다가 또 피곤하면 졸고 있다가 가만히 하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는 정신은 바짝 차리고 집중을 하고 생각을 깊이 하면서 들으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말씀이 들려오고 또 들려오고 그래서 더 많이 알게 되고 더 많이 얻어먹게 되고 하늘의 비밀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받는다.
아멘.
너희가 깊이 생각한 만큼 너희도 더 많은 것을 받는다. 이런 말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있는 자는 더 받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렇게 말씀 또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생기는 자는요, 더 믿음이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믿음이 큰 자는 더 커지는 겁니다. 근데 믿음이 없는 자는 더 약해져요.
아멘.
그래서 결국은 망하게 되는 거예요. 빼앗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주시는 주님의 말씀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예수님이 가르친 말씀과 똑같이 세상에 우리는 빛입니다.
아멘.
빛은 세상의 주위를 비춰서 어둠을 쫓겨내야 돼요.
아멘. 아멘.
주위를 밝게 만들어야 돼요.
아멘.
그게 우리의 삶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이 그 말씀을 들으면요, 역사가 일어나는데 첫 번째는 뭐냐? 가치관이 바뀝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인생이 뭘 다뤄왔느냐? 돈, 명예, 권력, 무슨 자존심, 여러분 사상, 경쟁, 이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다 달려왔어요. 근데 말씀이 들어오면, 빛이 비춰오면 우리는 깨닫게 돼요.
아멘.
그런 것들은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멘.
여러분, 그래서 세상 것 말고 살다가 형제들끼리 싸우는 걸 보잖아요. 네? 친한 친구들끼리 헤어지는 걸 보잖아요. 왜 그래요? 내 빛이 없어요. 등금을 가지고, 말 가지고 등금, 불끈 등불을 덮기 때문에 말씀이 들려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말씀 공부하라고 공부하지 않아요. 들으러 하는 건 안 들어, 이걸로 하면 안 들어, 안 알고. 그리고 내 맘대로 내 맘대로 살아가면서 이게 믿음이래. 거짓말 시키지 마세요. 여러분의 내면이 맑고 밝아져야 여러분도 영적인 힘이 생기고, 여러분 거기에 생명력이 생기고, 여러분이 잘 말씀으로 살아서 죄를 이기고 여러분 자신을 이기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런 성도들은요, 방향이 분명하고 목적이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아요. 오직 주만 보고 가요. 선과 악이 무엇이고, 참된 것과 거짓된 것이 무엇이고, 여러분 아름다운 것과 아름답지 못한 것이 무엇이고, 추한 것이 무엇이고, 깨끗한 것과 더러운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 분별해내면서 시대를 이기고 여러분이 주의 뜻을 따라 예수님을 본받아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등불의 비유예요. 그리고 이제 자라나는 씨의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로 26절부터 29절입니다. 근데 이 씨는 뿌려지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잘 내 마음을 가꾸면 점점 점점 자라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씨는 뿌려야 되듯이 우리 신앙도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아멘.
똑똑똑 받아 먹어야 여러분이 그 씨가 내 마음에 잘 뿌려져서 생명도 있고 빛도 있게 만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역사를 만들고 기적을 만들고 그게 바로 그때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을 듣는 사람은 세상 동안 방황하다가도 금방 되돌아오잖아요. 구원 역사를 맛봐요. 힘의 역사를 맛봐요. 믿음의 역사를 맛봐요. 그래서 우리는 주의 종들이 아무리 실망이 다가오고 어려움이 다가와도 계속해서 말씀을 뿌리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뿌려놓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농부들을 보세요. 다 농사짓는 우리 농사짓는 분들 계신데 농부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씨를 뿌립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가꾸어줍니다. 거둘 때까지 돌봐줍니다. 이게 농부의 삶이에요. 아무리 가꾸고 거두고 이렇게 보살펴줘도 이것이 자라나는 것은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농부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자라나고 자라나고 오늘 드러나고 다시 팍 올라와 있고 신기합니다. 이게 농사꾼들의 보람이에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 예수님의 빛을 받아서 살아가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의 뿌려진 이 믿음의 씨앗들이 점점 점점 자라납니다. 할렐루야.
아멘.
잘 가꿔주면 돼요. 모든 씨들은 물을 주고 햇빛을 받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수분을 충분히 주고 거기다가 이 생물이 먹도록 각양각색의 영양분을 주면 잘 자라나요. 잘 자라나요. 멋있게 자라나요. 내 방에도 나무들이 있어요. 그 나무들이 내가 물을 줍니다. 그리고 또 잎사귀가 좀 시원찮은 것 갖다가 또 영양분도 놔줍니다. 영양제도 줍니다. 그 나무가 잘 자라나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어놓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나를 잘 살펴야 됩니다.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잘 고백하고 있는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지, 성령이 역사하고 계신지 자기를 살펴봐요.
그래야 그 말씀이 크게 되고 활력이 있어서 내 영도 내 혼도 내 골수도 착착착착 찔러줍니다.
아멘.
여러분 잘 다듬게 갖고 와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까지 살펴줘가지고 여러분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 줄로 믿으시는 분가?
아멘.
그게 히브리 4장 12절의 말씀 아닙니까?
아멘.
내 안에 말씀이 뿌려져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잘 가꾸고 있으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믿음이 쑥 자래. 그래서 너희가 말씀을 뿌리면서 뭐가 생기고 믿음이 생깁니다.
아멘.
또 먹고 또 먹어서 여러분 잘 살펴서 여러분이 정말 내가 세상 것에 휩쓸리지 않고, 예? 돌밭같이 되지 않고 길바닥같이 되지 않고 돌짝같이 되지 않고, 여러분 세상 염려 근심 때문에, 재료의 유혹 때문에, 세상 태양 때문에 빼앗기지 않고 가시나무에게 뺏기지 않으면 내 속에서 말씀이 참 자라요. 할렐루야.
아멘.
자라나요.
아멘.
그 정상적인 믿음의 사람이 말씀을 받으면 아멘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거 되면 여러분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나로 하여금 그 말씀이 참 자라나도록 다 공급해 주고 계시고, 그래서 여러분의 영혼도 바뀌고 삶도 바뀌고 언제부터가 말도 바뀌고 생각도 바뀌고 행동도 바뀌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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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남편들이 야, 우리 아내가 우리 마누라가 저렇게 신앙생활 하더니 저렇게 변화되는구나. 아휴, 그럼 나도 가야지. 그러지요.
아멘.
새끼들이 자식들이 부모 믿음 부부가 지냈는데 그 변화되는 모습 보고, 나도 잘 믿어야지. 이 다음에 또 우리 엄마 아버지처럼 행복해서 살아야지.
아멘.
이래 이거 뭐 싸우고 때리고 빡치고 말하고 그러니까 남편도 안 믿고 새끼들 자식들도 안 믿고 저 가정의 지옥이 가정의 지옥이고 이렇게 살 사람은 그게 아멘. 아이고, 안 좋으시네. 그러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 안에 말씀이 다 심어져야 됩니다. 절대 실망하지 말고 포기하지도 말고 언젠가는 말씀이 싹이 날 것이다. 자라날 것이다. 변화가 올 것이다.
아멘.
말씀의 생명이 일어날 것이다.
아멘.
말씀의 능력이, 생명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믿고 여러분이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씨는 어떻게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냥 한꺼번에 열매가 있는 게 아니라 씨는 진실하기 때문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한꺼번에 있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싹이 나고 두 번째는 이삭이 생기고 세 번째는 알곡 충실한 알곡이 생기는 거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그러니까 이것을 그때그때마다 잘 보살펴줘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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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러분 싹이 났다고 끝난 게 아니야. 이삭이 날 때까지 보살펴줘야 돼요. 이삭이 생겼다고 끝난 게 아니야. 그것이 알곡이 되도록 보살펴줘야 돼요.
아멘.
믿으시는 분만. 그래서 잘 그런 어떤 희연, 풍파, 뭐 어떤 밭에 심은 물에 심은 것들이 그 바람을 이기고 비바람을 이기고 막 그래서 결국은 거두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도 잘 견뎌서 충실한 곡식이 되기를 바라시는 분들만 아멘 합시다. 그러면 이제 낫이 오는 거예요. 그 낫이 뭐냐? 심판대를 말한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누가복음 3장 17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했냐면 이 낯을 뵐 때 타작마당을 만들어서 다 개발해 와서 타작을 할 때 알곡을 모아서 창고에 들고 죽정이는 모아서 어디에 풀에 던져 삭은다. 갈라진다. 우리 모두 구원의 날, 심판의 날에 여러분 모두가 다 알곡이 되어서 창고에 쌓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여러분이 잘 씨를 심고 자람의 법칙을 따라 잘 훈련받고 씨를 개발로 또 시련을 이겨내고 역경과 환난을 이겨내고 막 이 시간 견뎌낼 때 여러분의 삶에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여러분이 바뀌면요, 잠깐 기다리세요. 긴 시간 기다리세요. 언젠가 열매가 반드시 다가와서 완전히 구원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30절로 32절까지 보면 여러분이 이제 뭐가 나와요? 겨자씨 비유가 나와요. 겨자씨 비유는 간단해요. 다 같이 씨를 뿌리는데 어떤 작은 씨, 미미한 씨라 할지라도 뭐예요?
씨를 뿌리는데
작게만 생명력이 있으면 이것이 자라나서 뭐가 된다?
뿌리 되고 가지가 되고 나무가
나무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떤 씨는 생명만 있으면, 여기 겨자씨는 씨 중에 가장 작은 씨를 말하는 거예요. 가장 작은 씨라 할지라도 이 씨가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이 뿌려졌을 때 그 씨는 나무가 되어 자라는 것처럼, 그래서 새들이 와서 견디는 것처럼 우리도 말씀을 가지고 사는 성도들은 언제나 때가 되면 자라나서 나무같이 될 텐데, 그 나무같이 될 때 그 나무 위에 새들이 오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많은 영혼이 와서 쉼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간다는 거예요. 나무가 되어 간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큰 나무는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 받으사 거기 와서 방황하던 영혼들이 들어와 쉼을 얻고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다 작은 씨에 불과하지만 그런 여러분 속에 믿음의 씨가 살아있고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절대로 실망하지 마세요. 여러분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엎드려서 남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고, 여러분 그 씨는요 자라면서 바위도 뚫고요 아스팔트도 뚫어요. 예수님이 그런 거 보여줬잖아요. 로마에 비하면 초라하게 오신 예수님 로마를 이기게 되고, 여러분 구원 역사를 만들어서 대한민국까지 복음이 들어와 여호와자매 오늘 예배 드리게 된 줄로 믿으시는 분만 아멘.
아멘.
가장 약하고 작은 것을 할지라도 생명력을 가지고 있으면 변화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가르침이에요. 사랑하는 하늘꿈 가족 여러분, 이 세 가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비밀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심어져서 여러분 등과 같이 빛을 발하고 내 마음에 잘 가꾸어지면 여러분 심령에 있는 그것은 씨가 열매가 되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놀라운 역사를 만든단 말이에요. 오늘도 여러분, 우리는 다 약해 보이고 힘이 없지만 예수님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부르셔서 하나님 가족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다 약하고 힘만 같고 미비하지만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숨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되고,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 정말로 사모한다면 이 겨자씨는 미미할지라도 큰 역사를 보게 될 것이고 큰 희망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역사와 기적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이 말씀대로 여러분이 열심히 씨를 뿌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졌습니다. 이 어두워진